도파가 말하는 한국서버 에코가 중국한테 안 되는 이유.
폭풍쇄도, 내셔의 이빨, 리치베인, 마법공학 벨트 다 에코가 갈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에코는 이번에 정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무조건 밴해야 됩니다. 미드 에코는 그냥 한국 서버가 잘 못 쓰고 있는 것 뿐이야. 중국 애들 에코 하는 거 보면은 애초에 룬버터가 글러먹었어요. 한국 서버 에코 유저들은 다 감전 들고 있잖아. 그니까 못 이기지. 에코는 그냥 무조건 칼날비예요. 상대가 뭐다 이래가지고 감전 드는 것도 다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칼날비를 들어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절반이 감전을 쳐들고 있는데 지표가 나오겠어요? 좋게? 아니 그니까 진짜 한국 서버는 에코 존나 못 써요. 팩트로 말하자면 진짜 존나 못 써요. 중국 서버에서 에코 상대하다가 여기서 에코 만나면 그냥 코웃음부터 나와요. 개못해요 진짜 여기는. 여러분도 혹시 이번에 아이템이 버프돼서 미드 에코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냥 생각하지 말고 칼날비 드세요. 칼날비가 그냥 무조건 좋으니까.